헌정사상 첫 보궐 대선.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다. 국민들은 소통과 통합을 내세운 문재인의 손을 잡아주었다.
개혁의 토대 위에서 대통합정부 만들 후보 여러분 누굽니까? 문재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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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민통합 대통령 누굽니까? 문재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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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평.
애기들도 다 데리고 나오셨나 봐요?
아니, 저희 애기고요. 여기 이웃집 아이들 다 데리고.
예, 예. 이웃집 아이들. 아이들을 여기 데리고 나오신 이유가 있으세요?
이것도 어느 하나의 축제니까요. 보고 아이들이 자라나면서 또 이런 거를 또 보고 또 정치에 참여할 수도 있고, 예, 그래서 데리고 나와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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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문재인 후보 리더십의 특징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?
소통하는 능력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예, 뭐 사람들은 좀 약간 우유부단하다고 하긴 하는데 또 그게 자기 혼자 독단적으로 내릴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.
소통하는 능력. 예.
모든 일을 하면.